안녕하세요. 이거 크로아상인데 이게 지금 이만큼이 일 점 구팔 불밖에 안 해요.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샀습니다. 일 점 구팔 불. 어우, 이거 왠지 든든한데요. 예, 이제 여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는 요거 하나가 이제 일 불이 넘거든요. 근데 이게 이렇게 많은데 이게 지금 일 불 구십팔 전밖에 안 하니까 세금 포함해서 그런 거잖아요. 볼게요. <laughs> 어때요? 이렇게 딱 하니까 품격이 느껴지지 않나요? 자, 음, 먹어봅니다. 네, 괜찮아요. 아주 괜찮아요. 맛있어요. 어, 먹고 나니까 하나만 먹기 그래가지고 두 개 더 꺼냈습니다. 세 개 먹습니다. 세 개로 점심하고 남은 거는 이제 저녁 먹고 또 남으면은 내일 또 먹고 음, 한 이틀까지도 버틸 수 있겠네요. 이 정도면은. 감사합니다.